안녕하세요. 화탁지 명리심리티비의 화탁지입니다. 구독자분이 올려주신 질문에 대한 음, 네, 방송입니다. 아, 종종 질문을 네, 인간의 근원적인 어, 존재가 갖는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뭐 행복이니 이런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네, <laughs> 리나초이님이 게시판에 음, 제발 부탁드린다고 네, 어, 어떤 질문을 주셨냐면, 제가 오늘은 제 책도 좀 책에 있는 부분도 인용하고 좀 편하게 물도 마시면서, 원래 제가 이런 얘기는 옛날에 초반에 이제 술방 하면서 많이 했었는데 <laughs> 제가 목 상태가 안 좋아지면서 술을 마시면서 말을 하는, 한다라는 거는 이제 두 배로 목, 목을 고통시키는 어, 그런 행태이기 때문에, 얘는 무슨 죄가 있습니까? 나의 목으로 태어나서 어, 말도 많이 하고 술도 많이 마시고 <laughs> 너무 미안한 거예요. 네, 그래서 요즘은 술방은 안 하고 있습니다만, 어, 술을 마시면서 좀 가볍게 얘기하지만 그 안에 좀 이렇게 그 저의 어떤 그 살아온, 제가 적게 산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 그 살아오면서 겪었던 것들과 뭐 읽었었던 책의 내용들을 어, 하면서 했던, 근데 지금은 못하니까 네, 한 번씩 이렇게 올려주신 거에 대해서 방송으로 음, 하겠습니다. 자, 리나초이님이 행복도가 높은 사주는 어떤 특징이 있으며 어, 또 불행한 사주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이제 보완할 방법이 뭐냐를 주셨어요. 되게 사실은 중요한 질문인데 되게 어려운 질문이에요. 음. 일단 저는 이 행복이라는 거에 대해서 뭐 인문학에서 의미하는 사실 단어라는 게 이제 이 규정하는 거, 정의를 하는 그 문제부터 사실은 중요해요. 어떤 사람에게 행복은 마음이 편한 게 행복일 수 있고, 어떤 사람에게 행복은 성공일 수 있고, 또 어떤 사람에게 행복은 뭐 그 뭐지? 애정일 수 있어요. 그래서 행복을 규정하는 문제가 사실은 중요한데, 이제 사주상에서 어, 행복을 이렇게 규정하겠습니다. 음, 보편적으로, 예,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본인의 인생에 있어서 비교적, <laughs> 비교적 만족을, 네, 이 만족이라는 거예요, 사실은. 예. 아니, 똑같이 월급을 천만 원 받는데 어떤 사람은 엄청 만족하고 어떤 사람은 아닐 수 있어요. 왜냐면 이 사람 주변에는 다 일억씩 받거든. <laughs> 그죠? 네. 예. 그래서 보편적이면서 비교적 만족인, 네, 사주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우, 여기다 해야 되는데 벌써부터 여기다가 <laughs> 낙서를 많이 했네. 잠시만요. 지우고 오겠습니다.
네, 지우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 어, 네, 명리적으로 안으로 들어갔을 때 본인의, 에, 본인의 개별적인 만족도야 일일이 체크할 수는 없지만, 어, 딱 보여졌을 때, 아, 이 사람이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자기 마음 안에서 어, 어느 정도는 그걸 느끼겠다 하는 그런 특징들만 사실은 할게요. 저는 이런 거 다 해당되는데 아니거든요. 이렇게 댓글 다시는 분들 <laughs> 계시려나요? <laughs> 자, 첫 번째, 어, 아이고, 이거 그림을, 음, 우리가 이 그 십성으로, 아, 오행부터 가야 되나? 아니, 제가 적은 대로 할게요, 여러분들. 일단 이제 십성이라는 그 기운 중에서 비견줄에 서 있는 아이들과 그 다음에 이제 겁재 여기에 해당되는 아이들이 있는데, 이 비견은요, 식신, 비견 쪽에 서는 아이들이 비견, 식신, 정재, 정관, 정 쪽으로 가는 아이들 있죠? 정인. 이런 걸 자기 사주에 비교적 많이 가진 아이들, 요, 요쪽보다는 이쪽의 것들이 많은, 음, 사람들. 네. 겁재에 해당하는 상관, 편재, 편관, 편인. 어머, 밖에서 뭐하나 우르르 쾅쾅 소리가 아주 나네. 자, 이런 아이들이 여기보다는 더 많다. 자, 이유가 뭐냐면 이 비견이라는 아이는 이제 이렇게 틀을 뒀을 때, 이걸 울타리라고 졌을 때 이 안에 속한 아이들이에요. 비견과 애들은. 이게 이제 사회가 쳐준 울타리나 가정이 쳐준 울타리나 어떤 사회에서 야, 요거 정도 하면 돼 라는 어떤, 음. 근데 여기 있는 아이들은 이 밖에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모험도 좋아하고, 어, 약간 이 뭐 어떻게 생각하면 훨씬 더 성공할 수 있는 요소들은 많이 갖고 있어요. 어. 왜 이쪽이 성공을 못한다는 건 아닌데 왜 이쪽 사람들이 더 성공하냐? 박스를 벗어났잖아요. 틀을 벗어났기 때문에 모험을 과감하게 할 수 있고 또 한 방 걸 때 배팅도 세게 해요. 그러다 보면 요즘 같은 세상에는 안정만 추구, 근데 이런 사람들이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런 분들 중에 운과 어떤 시기가 잘 맞아서 본인의 그 잠재력이 이제 터질 때 이쪽에 있는 분보다는 안주를 안 해요. 만족을 안 한다는 거야, 사실은. 그러니 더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은 높은 거예요. 여러분들 놀 거 다 놀고 좀 편안해요. 가족들과 늘 웃으면서 이런 사람들 중에 크게 성공하는 있겠죠. 있을 수 있어요. 제가 너무 뭐, 음, 성공한 사람들은 늘 만족도가 떠, 성공해서 만족도가 올라갔을지는 모르겠지만 성공하는 과정까지 힘든 걸 느끼면서 아, 나 행복해라고 그러신 분들은 어, 많은 쪽보다는 적은 쪽이 많을 거예요. 이제 성공을 해서 본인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니 그때 조금의 만족감은 있을 수 있겠지만 그건 어쩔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선생님들? 사람이 맨날 편안하고 마음이 여유 있는데 성공을 한다? 그거는 어, 불평등하잖아요. 그래도 자기를 계속 뭔가 이렇게 그, 그 시간을 할애하고, 제가 말할 때 인상을 많이 찡그려서 죄송해요. 저는 누가 그러더라고요. 선생님은 얼굴로 말한다고. <laughs> 그 고쳐야 되는데 <laughs> 너무 감정이 바로 네. 이, 이해되실 거예요. 예. 그래서 사회에서 성공하신 분들을 너무 많이 부러워하지 마세요. 그분들이 거기까지 올라갈 때 본인들의 어떤 그 외로움과 아, 또 고군분투와 아, 또 남들이 모르는 어떤 시행착오와 이런 게 분명히 있었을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보다는 이쪽에 계신, 어, 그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이 그럴 가능성이 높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사실 이걸 먼저 했어야 되는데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머릿속에 정리되는 대로. 음, 우리가 이제 오행이 봄과 여름에 이렇게 상승을 하고요. 확장하고 이제 이 시기로부터 이제 그 가을 겨울이 가을하고 겨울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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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집니다. 아, 이쪽이 이제 통틀어서 음쪽이라고 하고 이쪽을 이제 양의 기운, 이제 퍼져가는 확장하는 기운이죠. 사주에 이쪽이 많으신 분들 또는 봄이나 여름생들이 비교적 가을 겨울생들에 비해서는 어, 그러니까 봄 여름생이면서 목화가 많다. 그러신 분들은 이쪽에 비해서는 어, 가진 게 많아서라기보다는 뭐냐면 사실은 가을 겨울생들이 더 가졌을 수는 있어요. 이쪽은 이제 수렴하는 쪽이니까 추수하고 어, 그거 하는 쪽이니까 더 가졌을 수는 있어. 근데 내가 뭔가를 가진 것과 내 만족, 그거는 다른 문제예요. 돈 많이 가진 사람 치고 자기 인생의 만족도가 높은 사람들, 제가 돈 많은 분들을 많이 못 뵈서 <laughs> 이것도 제가 많이 못 봤어요 라고 말하기가 참 거시기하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면 마-, 근데 그건 있어요. 본인들은 지금 잘 살고 있고 행복하다고 하지만 만족도 더 갖고 싶다겠지. 물질이라는 게 그래요. 가지면 스톱이 안 돼요. 한데 하지만 없으면 그렇게 욕심을 아 적당히 있으면 되지 이런 생각 들어요. 그래서 물질이 사실 인간의 행복을 많이 망치는 거예요. 약간 삐딱하게 가서 죄송해요. 어차피 오늘 이 방송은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자본주의가 겉보기에는 화려한 것 같지만 인간의 정신이나 영혼은 얼마나 피폐하게 만드는 아인지 아세요?
이거 진짜 사실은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인간의 그 삶의 질이 높아지려면 저그 서구 그, 그 저기 그 북유럽처럼 수정자본주의 들어가야 돼요. 수정자본주의. 이 자본주의 가진 놈은 더 돈을 불려서 돼야 된다를 적절히 잘라야 된다니까요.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이쪽은 수렴이기 때문에 더 가질 수는 있는데 이쪽은 뭐냐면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 풍선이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 얼마나 희망차. 언제 갑자기 빵 터질지도 모르는데 풍선 불 때, 아, 이거 풍선 불어서 어떻게 해야지. 신나 신나. 그런 아이들 마음 같은 느낌 있어요. 근데 이쪽은 야, 이게 다 불었으니 이제 뭐 집에 가서 어, 어, 이런 어떤 이런 걱정을 하는 거죠. 가을 겨울에. 음. 그러니까 이쪽 이쪽 보면 한심하고 이쪽 이쪽 보면 걱정이 많고 쓸데없이 이런 거예요. 아직 봄 여름생들은 쓴맛을 못 봤어. 어? 이 가을 겨울의 혹독함을 못 봤어. 예를 들면이에요. 그래서 이쪽이 기운이 상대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만족도가 이쪽이 백억 갖고 이쪽이 일억 갖고 있어도 이쪽이 더 행복하다고 느껴요. 아유, 모르겠, <laughs> 이것도 백 퍼센트 제가 마치 다 아는 것처럼. 아, 제가 오늘 오버할까요? 이렇게. 네네네. 그리고 목화가 희망, 희망과 성장을 상징해서 그래요. 네. 다 오행이랑 상관이 있습니다. 오행과 십성을 또 연결시키면 더 그렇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자신의 그, 그 감성과 정신을 어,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 일정한 틀 속에 안정, 이 자, 감성과 정신이 안정이 안 되는 살을 갖고 있는 경우에 특히 예를 들어서 이제 귀문이나 뭐 형살 같은 거죠. 이걸 갖고 있는 사람들도 사실은 어머야 죄송해요. 아, 이게 행복이 아니다. 이걸 얘기하고 있어요. 음, 이게 없는 분들이 행복하다예요. 예민하면 살기가 쉽지 않은 게 세상이에요. 근데 이런 걸 갖고 있으신 분들이 예민해. 특히 귀문이나 원진은 예민해요. 그래서 예술 분야나 자기의 전문 분야로 가면 성공하는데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일반적인 사람들하고 만났을 경우에는 본인 상대방의 어떤 에너지나 상대방의 의도가 다 보여버릴 수가 있어요. 어. 이 예민이 적절하면 성공하고 지나치면 약간 세상에서 어, 저 사람 이상해요 라는 사람이 되는 거죠. 음. 감정과 정신의 안정을 해치는 이런 살이 없을 경우에 그래도 행복합니다. 그래서 천재들이 이런 걸 갖고 있는 사람들이 천재들인데 천재들이 정신적인 고통을 받는 사람들이 천재예요. 보통의 정신 상태로는 아주 천재의 예술성이 나올 수가 없어요. 아, 저는 열심히 노력해서, 저는 보통의 어떤 성격인데 열심히 노력해서 되게 좋은 걸 쓰고 싶어요. 죄송합니다만 그거는 그냥 좋은 작품은 될 수 있겠지만, 음, 뭐 색이 한 번 나올까 말까 그런 예술 작품은 나올 수가 없어요. 굉장히 장담할 수 있어요. 왜냐? 일반적인 사람들의 정신을 뛰어넘는 사람들이 천재고, 이 사람들의 어떤 예술성은 광기랑 맞닿아 있기 때문에 이 광기가 귀문이랑 연결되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또 이런 귀문이 있지만 저는 제 안에서 너무 행복해요. 그럼 다행인 거지. 그러니까 이 귀문을 예술이나 이 공부나 어떤 그런 쪽으로 풀면 그나마 귀문을 갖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괜찮다. 근데 이거를 그쪽으로 못 풀면 평생을 음, 외롭고 고독하고 또 이게 정신적인 거에 시달리고 사람들과의 관계에 쉽지 않고 이렇습니다. 음. 근데 이런 천재들도 사실 인간관계 쉽지 않잖아요. 약간 외골수 이렇게 있고. 어. 일단 제가 크게는 이렇게 세 개를 했어요. 어, 세 개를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그러면 어, 보완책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셨, 저기, 저기 해석해 달라고 설명을 해 달라고 어, 했는데, 음, 자, 이것도 지우고 올게요. 잠시만요. 네, 급하게 지우느라고 조금 덜 지워서 지저분한 점 죄송해요. 옛날에 제가 이제 아이들 가르칠 때, 이제 수능, 수능 가르칠 때, 예, 영어로 된 지문에 되게 의미 있는 음, 글귀가 있어서 제가 이제 애들 문제 풀고 해놓고 저는 이렇게 <laughs> 봤는데, 그런 그 수능에 나와 있는 지문들이 대부분 외국에서 어, 그 있는 어떤 저널들이나, 예, 그런 뭐, 뭐 잡지나 어떤 그런 전문적인 음, 거에서 발행한 것들의 내용을 발췌해서 문제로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 이제 행복, 행복에 대한 어떤 그, 그, 그거를 해놓은 글이 있었는데 세상에 진짜 어렵거든요. 근데 그거를 수능 문제로, 아이들을 정말 우리나라 수능 문제 진짜 어려워요. 근데 이제 어떻게 해놨냐면 여기에서 무슨 공식이 <laughs> 있었는데, 자, 진짜 행복하려면 이, 이것과 이거 사이에, 자, 이게 뭐냐면 현실. 그리고 이게 본인이 추구하는 이상. 이게 거리가 멀수록 불행.
가까우면 행복, 이렇게 비, 이렇게 해놓은 설명이 있었어요. 어. 행복을 이렇게 정의하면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 행복해지냐? 자, 첫 번째. 자기의 현실이 이러면 이상을 낮추는 방법. 음, 낮추는 방법. 어, 너무 허황된 꿈 꾸지 말고. 자, 두 번째. 이상을 못 낮추겠으면 현실을 이상에 가까운 쪽으로 현실을 개선하는 방법. 네. 이렇게 있었어요. 음. 이거 둘 중에 어떤 걸 안 하고 나는 행복해지고 싶어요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였거든요. 어. 이제 근데 이제 이거는 그 거기에 글에 대한 책이고 저도 여기에는 어느 정도 동의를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한 거는 인생에 있어서 행복이 즐거움이나 안정이라고 생각하는 생각을 일단 버리셔야 된다. 행복은요, 즐겁고 안정되고요, 포근하고 이거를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분은 행복해지지 못해요. 행복은 이런 게 아니에요. 음. 서-, 선생님들, 고통의 정도는 차이가 있어요. 사람들마다. 근데 이 고통은 결코 끝나지 않아요. 죽을 때까지. 남편이 속썩이고 어느 정도 괜찮아지면 자식이 속썩여. 또 자식이 없으면 키우던 강아지라도 속썩여요. 인생이 그래요. 끊임없이. 고통은 결코 끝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다? 그냥 맷집을 기르는 거다. 처음에 한 대 맞을 땐 아픈데 한 백 대 맞았더니 약간 굳은 살이. 음. 맷집 기르는 거예요. 맷집 기르는 거 인생이. 음. 아, 결코 인생이라는 게 멈춰 있을 수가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 사실 저는 멈춰 있지 마라예요. 뭐가 하나 좋았다고 지금 그 순간이 너무 좋았다고 그, 그 사람하고 지금 그 순간이 너무 좋았다고 그 순간에 집착하고, 어, 나 저번에 어디 갔는데 너무 좋았어. 그 장소에 집착하고, 나 어떤 일 하-, 네, 이, 이 접-, 집착이라는 게 멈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그 변화가 오면 거기서 불행하다고 느껴요. 예로 들면, 아주 쉽게 예를 들면, 그 사람하고 너무 좋은데 그 사람이 어느 날 마음이 변했어. 왜? 왜 너는 멈춰 있지 않니? 음. 근데 그 사람이 멈춰 있지 않, 멈춰 있으면 내가 또 움직이게 되는 기제예요. 오행은 계속해서 변하고. 어. 사람들이 자꾸 이 멈춰 있으려고 해서 고정된 거에 집착해요. 고정된 거. 우리 그때 좋았잖아. 그 고정된 거. 이 자체의 인식을 깨지 않는 한 행복을, 예, 누린다는 게, 저도 그런 경험 많이 해요. 이게 약간 이렇게 트러블 있었던 거, 남편과 아이나 내 일의 문제에서 이제 잡아놔요. 픽스를 하죠. 어느 정도 픽스가 돼서 이제는 내 마음이, 아, 이제는 좀 쉬어도 되겠다라고 안주하려고 그게 행복이라고 느끼는 순간 뭐 하나 그릇이 쨍그랑 깨지는 거예요.
아, 나도 알면서 그럴 때 또 스트레스가 나. 아, 좀 이렇게 좀 안정되게 가면 안 돼? 저도 그러다가 야, 내가 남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데 너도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알면서도 잘 안 되는 거죠. 그러면서 또 한번 아, 이 또한 또 지나가리라. 음, 이게 산다라는 거지. 내 맷집을 길러야지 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그 제 책에서 써놓은 그 글을 읽으면서 마무리를 질게요. 사실 아, 제 책이 너무 저조했는데 <laughs> 간만에 책 홍보를 할 시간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해요. 사실 제 책에 나와 있는 대부분의 어떤 사안이 제가 제 인생에서 겪었던 지금 이런 문제들, 행복과 어떤 불행과 자기 자신과 이런 거에 대해서 그거를 명리와 섞어서 했었던 거예요. 결국에 모든 그 인생은 자기 성장기 같아요. 저도 명리를 공부하고 방송 찍고 글을 쓰면서 결국에는 제 성장을 이루는데 그 과정이 기쁨만 있다면 저는 성장하지 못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아직 읽어보시지 않은 분들께는 네, 보내드립니다. 조만간 안 팔리면 절판 찍고 <laughs> 그거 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네, 지금 제목은 행복과 불행은 샴 쌍둥이라는 부분이에요. 자, 몸의 일부가 붙어있는 채로 태어난 쌍둥이를 샴 쌍둥이라고 한다. 인격은 두 사람인데 몸은 한 사람이다. 완전한 두 사람도 아니고 완전한 한 사람도 아니다. 행복과 불행도 이러한 모습이다. 다른 모습으로 보이지만 결국 하나의 몸뚱이에 서식하는 존재들이다. 서로 다른 얼굴을 하고 있지만 걸어가는 방향과 움직이는 모습은 같을 수밖에 없다는 뜻이다. 우리가 행복의 이쪽 얼굴을 보고 있다가 행복이 잠깐 돌면 불행의 얼굴이 딱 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내가 너무 행복에 겨워 있으면 조심하세요. 곧 불행의 얼굴 돌리고요. 지금 내가 너무 꺼져 있으면 곧 행복이 또 얼굴 돌린다 라는 네, 그런 의미입니다. 네. 이렇게 제가 뭐 말로 어, 이렇게 떠든다고 그래서 본인의 근본적인 어떤 그런 게 금방 아, 알겠어요 이렇게 되는 건 아닌 거 아시죠? 하지만 이런 걸 자꾸 듣고 또 생활에서 죽을 때까지 자기 자, 자신의 어떤 인식을 바꿔가면서 또 새로운 나로 태어나면서 그렇게 살다가 죽는 게 인생이에요. 뭐 많은 돈을 가지고 많은 어떤 그 음식을 먹고 많은 무슨 사치를 누리면서 가는 게 인생이 아니고요. 네. 좋은 질문 주셔서 리나초이님 감사드리고요. 어, 우리 구독자님들도 혹시 질문 있으시면 올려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풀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